다 맞나? 나 이거 유튜브에 올라도 돼? 술.
술이야?
훔추하다.
술이라고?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어.
아, 그래?
저거만 양주만 난다는 통추.
아, 오늘 먹고 뻗는 거야? 야, 맹훈이는 한 8시에 도착하는 줄 알았더니 8시에 출발이래, 안동에서.
안동에서?
어.
야, 씨, 10시네. 10시가 뭐야? 안동이면 3시간 걸리지.
9시, 10시, 11시.
와. 야, 좋다.
야, 우리 작년이랑 똑같은 거 먹을 건 아니지?
작년에 똑같은 거 안 먹어도 돼.
야, 오늘 서핑 티셔츠 입고 왔네?
커피 한.
나 여기는 처음 와보는 것 같아. 와. 근데 바다가 보이나? 태준이 전화 한번 해볼까? 12km 남았는데.
개 보고 있지 뭐.
너 어디까지 왔어?
지금?
어. 대관령 휴게소 몇 킬로 남았어?
글쎄 모르겠네. 평창휴게소가 지금 16km 남았는데.
아, 그래? 우리 평창 휴게소 지났는데. <laughs> 간단한 거. 떡볶이도 먹고 싶다. 감자. 감자 먹으면 배부르겠지? 어. 소떡소떡. 그럼 우리 나눠 먹자. 그러니까 골고루. 이게 뭐야? 오믈렛?
아, 먹지 마.
어?
너 뭐 먹을 거냐?
너 주문해야 돼, 너도. 뭐 먹을 건지.
일단 소떡소떡.
소떡소떡?
응.
이런 걸 먹냐?
호두과자 먹자, 호두과자.
이씨.
아니 이거 저기 소세지 같은 것도 있잖아.
큰 거 먹을까? 소세지? 아까 소세지 넘어갔는데? <laughs> 너는 이거 잘 어울린다. 매직 핫도그. 너 비켜봐, 성우가.
맛있을걸?
응.
호떡도 하나 또 가져가고.
야, 어차피 같이 먹을 건데 뭐.
이거 하나 이거 먹을까?
이거?
어.
야, 마실 거 사올게.
여기다 파는 거 아니야?
야, 이거 타면 나 혼자 못 들지. 형랑 같이 가야지.
다
아, 다 나왔네? 뭐 안 나온 것 같아, 느낌이.
다 나왔어.
그러면, <laughs> 뭐기랬어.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렇게 뭐 먹고 있으니까 이거 먹어봤냐?
먹어.
아니, 안 먹어봤어.
이거 맛있다 이거. 존나 존나 맛있어 이거 진짜.
망고? 망고야? 망고 맛이야?
에너지 드링크네.
이게 많이 먹으면 좀 그렇게 하지만 이게 진짜 맛있어. 야, 이거 딱 한 번만 먹어봐.
맛있네?
먹어봐.
음. 액상과당은 안 먹는 거로.
당이 존나 많을걸?
안 봐도 많다.
많지 당연히.
당이 40g이야.
<laughs> 진짜 존나 많다.
40g이면은 한 설탕 한 3스푼?
최고인데 최고?
그럼. 나 그거
그냥 봉투 하나 가져와.
야,
벌써부터?
나 혼자 먹냐 혼자?
괜찮아.
응.
아니, 네가 운전해.
너가 먹을래? <laughs>
양이야? 야, 태준이 만약 오면은 다른 색깔 만약에 티를 입었잖아. 그럼 야, 너 씨 뭐 하는 거냐고. 오늘 씨발 우리 의상 다 화이트로 맞춰놓은
가지마.
너 저 못 봤냐고.
쟤 집에 간다 그래서. 너 집에 간다 그래서. 씨발 집에 간다 그래서.
저 까만색인데.
우리 공지하는 거 못 봤냐고.
안에 흰티 입었네.
너 씨발 바둑알이야 뭐야 이러면서.
와, 진짜 깜짝이다 야. 리얼 깜짝인데.
빨리 옷 벗으라고 해야지.
시꺼매 시꺼매 아주 그냥.
맞는가?
어이.
어?
아, 운전하고 왔는데 자다 온 것 같아.
빨리 와 빨리 와.
운전하고, 아, 자동차 같다고?
느낌이 자다 온 것 같아.
야, 너 거 남겨놨어.
어. 야.
어? 얘 무슨, 뭐 흔들리는 것 같아.
<laughs> 내가, 이거 이거.
그냥
야, 그래도 머리 좀 신경 많이 써봤네.
따라네.
이제 하늘만 할까?
니네 네 머리가 제일 잘 어울려 그래도.
그 머리는 네가 제일 잘 어울려.
존나 간지나는데?
난 이제 머리 기르려고.
한 번씩 벗어버리게.
나도 몇 개월 전에 파마한 거 이게 네 아직도 보면 존나 이상해.
외국 사람, 외국 사람 같아.
많이 많이
일본놈 같아. <laughs>
저는 먹는 게 이렇게.
모로코? 모로코?
아니, 일본 사람 기다렸지.
일본?
응.
일본?
류승범 스타일인데.
<laughs>
뭐, 저기 뭐야, 학자 거기?
네덜란드 여자랑 결혼했나?
슬로바키아 아니야?
아, 슬로바키아인가?
유승범?
응.
아, 유승범 결혼했어?
응, 결혼했어. 어, 존나 예쁜 여자랑 결혼했어.
공유진이랑 사귄 유승범?
어, 졸라 예쁜.
아, 그래?
공효진은 잽도 안 되는 여자랑 결혼했어.
공유진도 결혼했잖아.
응.
아, 그래?
응.
공유진 누구랑 결혼했는지 알아?
남자랑.
<laughs>
존나 똑똑하다.
뭐 하는데?
보안 촬영이다, 나는.
그지, 여기 지금 보니까 저거네.
아, 가자.
막내가 맨날
어.
보기 드문,
뭐야, 이거? 과야?
하와이 느낌 나겠는데?
바 같은데.
네가 갈 하와이.
아, 여기 저건가 보구나.
아, 이게 팝업식인가 봐. 영화 이제 개봉하니까.
그러네.
뭐 그때는 한 7월, 최고 길 때 8시 초반까지 좀 밝았던 것 같은데?
여기서도 먹었고, 그래, 그때는 여기서 먹었지.
어? 지금 이제 6월인데도 8시인데도 이렇게 훤하다고?
여기 가운데 잠깐 서. 서봐, 가운데.
약간,
그거 찍어, 그냥. 내가 찍는 걸 찍어줄게.
내 기억 오류겠지.
그리고 여기 하지보다 한 며칠 전이 해가 제일 길다 하더라고.
조명이 이렇게 비춰줘야지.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었나?
이렇게 가면 우리 그거 있잖아.
우리 고기 먹었던데.
횟집.
조개구이, 조개구이.
그러니까 조개구이 먹었던데, 여기.
뭐야?
다리, 저기 다리지, 달.
다르겠지.
다리 뜨겠지, 이제.
UFO.
모주에다 붙이는 거.
여기, 뭐가 되게 많이 생겼다.
여기가, 그때도 여기가 되게 젊은 핫한 곳이었던 것 같은데. 저기 횟집이 있고.
여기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시끄럽지?
존나 시끄러워.
여기가 아니라 저 위에 아니었어?
골목으로, 거기 골목에 있어, 막 좀 약간
여기는 내가 봤을 때
아, 여기 위에 있나, 위에
그 물, 수영장 같이.
핫하긴 한데, 대화가 안 될 것 같아, 대화가. 아니, 인수는 아직 안 왔어.
너가 위로 물어봐줘. 내가 그러면 온다고 하면 잽싸게 갔다.
걔는 지금 안동인가? 뭐 거기서 지금 올라오는 중이래.
아니면 그냥 먹고, 어차피 얘 술이 부족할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좀
안에서 먹으라 그래, 숙소에서.
그냥 밥 먹으려고 이제.
그냥 먹어.
음.
어.
들어갈 때 편의점에서 과일 좀 사갖고 갔어.
내가 부끄러움이 많아갖고.
<laughs> 그냥 먹어.
제육볶음 맛있겠다.
아이, 귀찮아.
글쎄요, 계속 장판이라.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좀 오래됐어. 딱 보니까.
야, 또 이렇게 모여서 또 술 마시는 게 또 1년 만인 거야? 아, 우리 겨울에도 봤나?
겨울에? 봤나?
우리 집에 왔었잖아. 아닌가? 그게 겨울 아니었나?
그때 언제야? 아닌데? 저기 고기 먹었던데. 그게 겨울이지, 겨울.
그니까.
작년 겨울이네, 작년 겨울.
그지, 그지. 작년 겨울에 먹었네.
아니면 올 초였는지 작년 겨울인지 모르겠다.
고기? 무슨 고기?
나 이사 간 집에 와서
아니, 우리 저거 니 나랑 철권 했잖아, 철권. 기억 안 나?
볼링 치고 야구하고.
원주에서.
난 그거, 아니, 저기 해장국 먹었던 건 기억나는데.
아,
아침에.
그러니까,
그치, 그치. 어, 그날이 그날이야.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우, 야. 매콤한 게 확 올라온다.
네. 오.
드시다가 고기 한번 자르셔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바닥에 있는 고기랑 김치 잘라서 드시면 돼요.
좀 먹음직스럽게 잘라봐. 짠.
짠. 이렇게 딱 짠 했는데 이제 여든 오는 거 아니야? 아.
먹으면 돼.
고기 익은 거야?
먹어도 돼. 그 정도는 먹어도 돼. 야, 뭐야, 네 완샷 아니야?
응?
뭘 첫 잔을 원샷을 안 하고 나눠 먹어?
아, 아직 안 왔으니까 예의상 안 했지.
에이씨.
아니, 나 갈증 나서.
아, 얘는 완벽 꼼대를 좀 노린 거고, 먹고 그냥 다시 채워넣는 거야.
<laughs> 그렇지.
<laughs> 어떻게 보면 우리가 여기 앉은 게 매출 향상에 되게 도움 주는 거야. 보면 사람이 있어 보이니까.
누가 어디 있냐 되게 중요한 거야.
왔어? 소주잔.
아니, 그냥 컵에다 마시면 되지 뭐. 아, 잔에다 먹을 거야?
소주잔, 소주잔. 야, 거기 막걸리 잔도 있다. 막걸리 잔도 있네.
야, 근데 이거 센 거야?
어?
센 거야?
되지.
이씨, 씨, 떨어지지 말고, 이거.
아, 나는 딱 한 잔만 마실게.
야, 근데 나는
뒤로 가봐. 씨, 떨어질 것 같아.
근데 여기 뒤에도 타이트해.
아니, 거기 다 있다면 그냥 부딪히기만 하지만 얘는 뒤로 다 넘어간다고.
우와, 나왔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이거 먹었어?
한잔해.
맞네.
짠.
아우.
아.
내가 아까 근데 설명할 때 죄송한데 요만한 담금주라 그랬거든 내가. 근데 이만한.
야, 그거 1.5리터 아니야?
몰라, 씨발. 너.
그럼 밥만 먹으면 되지, 이거.
조금만 먹으면.
아우, 난 딱 한 잔만 해야 될 것 같아.
야, 색깔이 씨.
기가 막히다, 야.
기가 막히다고?
응.
아니, 색깔이.
약간 그거 색깔인데?
바꿨어, 바꿨어. 나 먹어볼래?
먹어봐, 일단.
먹어봐.
짠해봐. 너 또, 얘 또, 너 얘 자면 또 코 때리지 말고, 씨, 또.
내일을 위하여.
요즘 나 엄청 예민하다, 요즘.
어우, 근데 동충하초 느낌 난다, 야.
괜찮아.
맛이 난다.
부드러워, 되게.
동충하초 맛이 나.
아, 호주는 확실히 많이 그래.
아, 그래?
아, 그래서 또 먹었어? 너 아까 세 통이라 그랬잖아. 세 통이, 팽이라 했나? 팽이버섯이라는데? 송이버섯, 송이버섯. 송이? 송이?
가지는 게 아니라.
네 지인들이 좀 너를 좀 해도 한
어, 야,
아니, 근데
100명은 되겠다.
야,
아, 일부러 너 그러는 거야?
노래는 노래는 친구니까 하지만
약간 네 컨셉이야, 그게? 컨셉이 안 맞네. 아니, 그러니까 그게 컨셉이냐고, 니.
아, 컨셉은 아닌데.
아니, 나는 주차장 있잖아. 자리 주는 걸로 알고 있어.
기다린다.
못 먹어, 못 먹어. 다른 분들은 뭐, 뭐랄까, 뭐, 앵두, 앵두, 뭐, 복분자, 뭐, 매실, 뭐 줬는데, 난 그냥 별로더라고.
야, 저 정도면 식지 않았을까?
근데 제가 순놈이면은 순놈이라며.
쟤는 순놈이야.
어, 순놈인데 적극이면은 애기일 거 아니야.
애기일 수도 있고, 이제 순놈이랑 작은 애일 수도 있고, 암놈은 좀 작아, 확실히.
그래, 뭐 하긴 나도 순놈인데 씨 존나 하니까.
갑자기?
너 유방암 한 번씩 내가 게스트로 출연할게.
야, 근데 니네 아까 있잖아. 휴게소에서 고만고만 하더라.
우리랑 다 똑같아. 아, 야, 고생했다, 야. 배고프지?
아, 근데 얼굴 좋아졌다, 야. 응? 얼굴 좋아졌어.
졸라 멀리 왔다.
나 오늘 씨발 한 700km 탄 거야.
700에서 800km 같은데?
야, 너 아까부터 계속 너 우리 생각하고 너 기다렸어.
너 졸라 빨리 왔어 지금. 어우.
아, 근데 너
야, 소맥 하나 말아줘.
내가 위궤양에 12지장에 다 터져가지고 술을
일단 밥부터 먹어봐.
터졌다고?
아니 빵꾸 나가지고 나 고생을 좀 병원에 한 며칠 입원했어.
아, 왜? 위는 어때, 위는?
지금 이제 괜찮아진 거지.
아니, 술을 많이 먹어서?
아니, 그냥 술 못 먹어?
스트레스 받아.
아니, 술 못 먹어? 그러면?
안 먹는 게 낫지 그러면.
그러니까, 아니, 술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아니야?
못 먹어?
아니야, 저 먹어.
아니, 근데 뭐 편찮으면 안 먹어도 돼.
맥주?
아, 맥주 한잔 하면 돼.
그래. 컵만 줘, 컵만.
야, 근데 맥주만 먹으면 맛없어. 소맥으로 먹어야지.
소맥 한잔 줘.
소맥 한 잔 내가 말아줄게.
컵 여기 있어, 컵 여기 있어. 두 분 있어.
여기가 저번에 왔던데 거기야?
맞아, 맞아.
거기야, 거긴데.
그 동네야.
야, 근데 이거 뭐야? 이 씨발 소주 존나 많이 탄 거 아니야 이거?
Half and half.
야, 다 털었어?
이거 1대1이야? 그럼 나 맥주 좀 더 넣어.
저기 밤낮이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시 좀 많이 놀았잖아.
왜 밤낮 봤어?
공깃밥도 하나 주세요.
밥이요? 네.
너만 먹으면 돼.
아니, 묵은지 여기 앞쪽에 셀프로 있습니다.
역시 묵은지는 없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뜨거, 이씨.
아니, 저기 솔직히 많이 늘었어.
약 먹어.
진짜 옛날 때보다 많이 늘었어.
아니, 지난번보다 더 젊어진 것 같은데?
솔직히 있잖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들 머리숱이 많아.
<laughs> 씨발.
생각했던 거보다?
갑자기 욕 나오네, 씨발.
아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야, 근데 그거는 효과 없잖아.
아이, 반갑습니다.
빠진 거는 효과가 있는데, 원래 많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진짜 어떻게 보면 있어야 될 때는 없고 없어야 될 때가 졸라 많아져.
야, 땀이 별로 안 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얼마 만에 보는 거야? 나는 1년 만이야?
너 저번에 명주에서 안 봤어?
어디?
아, 나 장례식장에서 명월이 봤어.
아니, 그거 말고.
아니, 이게 모인 거.
우리가 너 그때 왔었잖아.
아, 모인 거 1년 만.
너 1년이야, 반년 만이지.
우리 집에서 왔잖아, 우리 집에서.
왜? 언제 왔어?
집들이, 집들이.
네 임마 나의 아저씨 하고 왔잖아.
나 아저씨가 뭐야?
뭐 주차장 얘기하는 거냐?
코트 입고 왔잖아, 코트 입고.
주차장 왜 저래? 누가 왜 저래?
나의 아저씨 몰라?
아니, 아저씨 뭐야? 너 작가해야지.
아, 미안합니다.
야, 나의 아저씨였잖아 그때.
왜?
아, 솜털이네.
야, 나는 솔직히 오늘 너 살짝 기대했어.
솜털이 좀 길게 났다.
코트 입고 온 줄 알고.
정장 입고 온 줄 알고.
아, 기네스요?
옥상은 안주가 안 된대.
어?
약주야. 난 처음에 한 잔만 마신다 그랬잖아. 근데 한 잔 마셔보니까 발렌타인이야, 이건.
아니, 근데 이게 다르지.
그리고 오히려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아, 오늘은 뭐 좋은 만남 뭐 이런 거니까 오늘 아, 진탕 마셔야지 하면 그런 날은 또 안 들어가. 그냥 그 궁금해서.
내일 아침 뭐야?
내일 몇 시 일어나야 돼?
근데 지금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약간 플라스틱이 좀 이불 깔아주고 하잖아.
내일 아침 뭐 9시, 10시 일어나서.
근데 얘는 침대에서 내가 침대에서 자라고 했단 말이야 저번에. 근데 침대 자다가 그냥 맨바닥에 내려와서 이불 다 덮고
내가 너네 집에서 침대에서 잔 적이 있나?
있어.
그래? 어제 술 좀 꽤 먹긴 먹었나 보다. 아직도 술이.
그래 어제 너 안 자더라? 어제 좋던데.
아우, 지금도 아직 술 덜 깼어.
야, 아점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아점을. 11시부터니까 아점을 먹어야지. 먹고 그리고 쭉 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저번에는 우리가 타다가 중간에 나와가지고 밥 먹고 뭐 또 있잖아. 야, 한누나, 여기 봐봐. 동영상 찍고 있어. <laughs>
아, 죽겠. 아, 이틀 만들어.
지랄 났어, 지금. 맹웅이 지금 서핑 할지 안 할지 지금 걱정이에요, 지금.
나 씨발 오늘 수완에 힘 좀 안 하고.
야, 근데 또 막상 가가지고 타면 또 탄다?
나는 운동하고 이 근육통이 참 좋으면서도 적응 안 되고 짜증나.
난 운동하면서 근육통 느껴본 지는 언젠지 기억이 안 나는데.
또 그때 등산 갔다 오고 나서 그랬잖아.
등산 갔다 왔고 언제?
등산 갔다 온 다음날.
언제?
그날 네가 그랬잖아. 뭐 자극적인 뭐 기분 좋은 자극이라고 네가 <laughs>
아, 나 씨, 발이 안 움직여. 너무 아파가지고.
괜찮냐 하니까 뭐 전혀 이상 없다고 그랬어 네가. 그래서 뭐 그냥 표현하자면 기분 좋은 자극이랄까 막 네가 이랬다고.
어, 기억, 나 그렇게 들은 것 같아.
개똥 같은 소리야.
나도 그렇게 들은 것 같아.
<laughs>
나 항상 콩나물 해장국 먹었어. 나는 매운 거 먹으면 안 돼.
야, 우리 오늘은 개인 각자 먹자, 각자. 뭐, 씨, 묵은지 고등어찜 이런 거 시키지 마.
몇 분이세요?
5명입니다. 우리 저번에도 여기 앉았는데, 그지?
저번에 여기 앉았어?
잠시 후 라디오스타가 방송됩니다. MBC 드라마넷.
근데 솔직히 길거리 지나면 무슨 원래 남의 떡이 주는 게 의미야. 시커매야 주는 존내 시커매.
너무 맛있어. 아이고, 오늘도 안전하게 서퍼를 합시다. 그걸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와이프랑 보면서 되게 신기한 거기 포항에. 근데 우리 집에서 유일하게 피가 연우야.
나왔어?
아, 맞아, 맞아.
그건 그래.
짜라라란.